자, 10장의 두 번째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우리가 앞 시간에서요, 이제 메일 서버를 위한 name 서버에 대한 환경을 다 완성했고요. 이번에는 본격적으로 이번 장의 주제인 메일 서버를 구현할게요. 자, 우리 두 가지를 다 할게요. 네이버.com 메일 서버와 다음.net 메일 서버를 구축하고요. 이번에 할 거는 Sendmail과 Dovecot 패키지에 대한 설정을 해야 돼요. 조금 복잡한데 뭐 같이 천천히 하고, 그 다음에 이메일 클라이언트 사용법도 좀 이번에 익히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이메일을 보내고 받고 두 개의 계정이 그 내용을 완성을 하면 되겠어요. 자, 요거보단 그림을 요걸 보고 하는 게 좋겠죠. 요걸 해서 지금 여기에 대해서 각각에 대해서 메일 서버, 그러니까 Sendmail과 Dovecot 두 개를 설정을 할게요. 자, 먼저 얘부터 할까요? 얘부터 메일 서버 얘부터 진행하죠. 당연히 이어서 해야겠죠. 자, clear하고 먼저 패키지, 우리가 Sendmail 패키지는 깔았으니까요. Dovecot 패키지 깔게요. 자, apt-get으로 -y install Dovecot, 얘는 메일을 받는 거죠. pop3d 얘를 깔게요. 자, 얘도 설치가 잠깐 진행될 테니까요. 잠깐 기다려보죠. 자, 설치가 완료됐죠. 자, clear하고요. Clear. 자, 이제 설정을 차례대로 해볼게요. 교재는 300, 아니 535페이지부터 보시면 돼요. 자, vi로 etc 밑에 메일 밑에 sendmail.cf 이 파일을 열게요. 이 파일을 편집을 해야 돼요. 엔터. 자, 행번 되게 길거든요. 행번을 보여야 돼요. set number 행번을 표시하고요. 자, page down에도 98행 좀 가볼까요? 98행 가시면요. CW localhost에 있죠. Localhost 아니라 얘 도메인 주소인 네이버.com 붙였어야 돼요. CW 하고요. 그래서 네이버.com 이렇게 붙여서 진행을 해주세요. 써주세요. 자, 그리고 269행 정도 돼요. 269행. 269행 가시면 여기 보면 이제 daemon port에서 쭉 써있죠. 이 중에서 뭘 지우면요, ADDR 127001 요걸 지워야 돼요. 이거를 ADDR 127001 이거 지워주세요. 그리고 뒤에 콤마도 필요 없죠. 아이고, 됐죠. 됐고 뒤에 콤마까지 지우시고요. 그리고 그 밑에 행도 역시 마찬가지로 127001 얘를 지워주세요. 콤마도 필요 없으니까. 됐나요? 이렇게 되면은 뭐죠? 이게 127001을 왜 있냐면요, 자기 자신한테만 허용이 되는 건데 우리는 외부에서도 돼야 되니까 이 부분을 삭제를 해줬습니다. 자, 저장하고 빠질까요? WQ.
자, 그리고 원래 Sendmail 서비스를 재시작해야 되는데요. 우리 다른 거를 다 한 다음에 나중에 한꺼번에 재시작할게요. 설정할 게 더 남았으니까. 자, 그 다음에 이제 vi로요. etc 밑에 메일 밑에 access라는 파일 열어주세요. 열고요. 얘는 맨 밑으로 내려서요. 그냥 맨 밑에 내려서 맨 밑에다 추가해주세요. 맨 밑에다가 자, 네이버닷컴을 릴레이, 이거 허용한다는 얘기거든요. 다음.net도 릴레이 하고 우리 도메인의 네트워크, 그러니까 우리 지금 네트워크의 네트워크 주소 19168 111 얘는 다 허용해주겠다. 얘도 릴레이 이렇게 해서 세 개를 허용해 주세요. 그러면은 우리 관련된 애들은 다 메일을 주고받을 수가 있겠죠. 자, WQ 저장하고 빠지고요. 지금 한 거를 적용하기 위해서는요, make map으로 hash, 방금 etc 밑에 메일 밑에 access죠. 얘를 다시 또 etc 밑에 메일 밑에 access 이렇게 해줘야 방금 변경한 내용이 적용이 되는 겁니다. 되셨죠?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Dovecot 설정을 해줄게요. 그죠? Dovecot은 얘가 나중에 이 사용자가 메일을 긁어내릴 때 제공해주는 서비스라고 그랬죠. 자, Dovecot을 설정해줘. 자, vi etc 밑에요. 역시 dovecot 밑에 dovecot.conf 이 파일을 설정해 줄게요. 열고요. 자, 행번호 볼까요? 자, 30행쯤 가면요. 30행 가면은 listener 얘가 주석되어 있죠? 얘 주석을 지우세요. listen 얘를 지워주고 33행에 base dir 얘도 제거해 주세요. 그리고 그 밑에다가요 하나 추가해 줄게요. Disable plain text auth equal no 이렇게 한 줄을 추가해 주세요. 글자 안 틀리게요. Disable plain text 맞죠? 제가 자주 틀려가지고 저도 auth equal no 이렇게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얘는 이제 여러 가지 그 메일을 보내거나 받을 때 설정해 주는 건데 이것 때문에 안 될 수가 있어서 설정을 해줬습니다. 자, 저장하고 빠질까요? 자, 또 vi로요. etc 밑에 dovecot 밑에 conf.d 밑에요. 10-mail.conf 이 파일이 있거든요. 이 파일을 열어서요. 역시 행번호 보고요. 121행 정도 가볼까요? 121행 정도 가면은 mail access group 있죠? 얘를 제거하고요. 맨 뒤에다가 샵 지우고요. 그래서 메일이라고 써주세요. 메일 그룹을 메일 그룹 했고요. 166행에서 가세요. 166 가서 얘도 lock method 얘도 주석 지워주세요. 그래서 두 행을 허용을 해주고요. 자, 빠질까요? 자, 저장해서 WQ.
자, 이번에는 뭐가죠? 얘 계정 리죠. 리.naver.com이겠죠. 사실 이 사용자를 여기다가 서버에 등록을 해줄게요. 그래야 이 사용자가 이 메일 서버에 사용자가 되겠죠. 우리 add user 해주면 돼요. add user 리 하고 엔터. 암호도 LE로 할게요. 똑같이 LE 기억하기 쉽게 하고 나머지는 그냥 엔터 엔터 치세요. 됐죠? 그러면 지금 이 사용자의 계정이요, 리@naver.com 이 메일 계정도 동시에 생긴 거예요. 당연히 여기 서버도 쓸 수 있겠지만. 자, 이렇게 해서 메일 서버 설정이 끝났어요. 네이버닷컴에 대한. 자, clear하고 서비스 재시작해 줄게요. 이제 서비스 관련 서비스가 systemctl restart sendmail이에요. 일단 Sendmail 서버는. 자, 그리고 얘도 상시 가동을 해겠죠? 그러면 enable 바꿔주세요. enable. enable. 그리고 그 다음에 restart dovecot. Dovecot 이 말씀드렸죠? 얘는 메일을 받는 거. 얘도 enable. 상시 가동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되면은 완벽하게 최소한 요거에 대해서는 완전하게 설정이 잘 됐어요. 이건 아직 안 했는데 그러면 이제 얘가 완전히 하면 되는데 뭐 먼저 테스트하는 게 좋냐면 자기가 자기한테 보내는 게 좋아요. 그러면 자기가 보냈다가 자기가 잘 오면요, 최소한 이 name 서버, 메일 서버죠. 이메일 서버와 name 서버는 완전하게 작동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자신한테 보내는 테스트를 꼭 해보세요. 그러면 얘가 이제 해보죠. 얘가 클라이언트죠. 클라이언트 컴퓨터를 준비해서 거기서 작업해 볼까요? 자, 클라이언트 컴퓨터 여기 와서 얘가 자기한테 메일을 보내도록 해보죠. 자, 설정은 아까 name 서버 설정했잖아요. 했으니까 이제 이거 이제 빠지고요. 자, 이메일 클라이언트인데 Evolution이라는 클라이언트를 제공해줘요. 자, 현재 활동 눌러서요. 그럼 얘가 Evolution이죠. 얘를 클릭하세요. 그래서 설정을 좀 해야 돼요. 설정이 좀, 자, 메일 클라이언트는 따로 안 깔고 지금 사용하겠습니다. 자, 여기 영문이든 한글이든 관계없어요. 지금 여기 영문은 한글 나오는데 영문도 동일하니까요. 그냥 똑같이 환영합니다 해서 다음 누르고요. 혹시 영문으로 나오더라도 똑같이 작업해 주시면 됩니다. 자, 현재 활동 여기서 back에서 복구, 얘도 뭐 할 거 없는 것 같은데요. 다음 할까요? 다음. 자, 여기서 신상 정보죠. 여기서 이제 full name이 네이버니까 이 사람은 이네이버라고 한글 이름으로 한글로 이네이버 이렇게 쓸까요? 네이버니까. 그리고 계정은 리@naver.com이 되겠죠. 이 친구의 계정이니까. 자, 다음.
자, 잠깐 기다려 볼게요. 자, 메일 받기 나오죠. Receiving mail인데요. 이 타입, 서버 타입, 서버 종류가 팝3 아니라 IMAP이 아니라 얘를 팝으로 바꿔주세요. 팝으로 이렇게 해주고 이제 서버 있죠. 서버에는 이 서버 이름인 mail.naver.com 이걸 지정해 주시면 돼요. mail.naver.com. 그리고 포트는 110번 됐어요. 됐고 얘 계정 이름은 리죠. 리라고 써주세요. 리. 계정 이름이 리. 자, 이렇게 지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Username은 리로 해주고 그다음에 다음. 자, 받기 receiving 옵션 있죠. 받기 옵션 보면 얘는 뭐 별거 없어요. 그냥 두세요. 다음 누를까요? 자, 메일 보내기는 중요하죠. 보낼 때 SMTP 이거 우리 아까 개념할 때 다 얘기했죠. 보내는 메일 서버가 역시 얘도 이거죠. 받는 거 보내는 거 다 이거잖아요. 지금 이 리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얘도 얘 이름이 mail.naver.com 이렇게 지정을 해주세요. 써주시고 포트는 25번 맞아요. SMTP가 25번 포트로 되어 있고요. 다음하고 이제 account summary를 보시면 이제 account summary에서 account information 보면 계정 정보죠. 이게 보면 리골뱅인데 요거 관계 없는데 이걸 깔끔하게 써주세요. 우리 네이버니까 네이버 메일. 그냥 이거는 여러분 맘대로 써주시면 돼요. 그리고 보면 보내기 받기 이렇게 설정이 완전히 잘 되어 있죠. 자, 다 됐으면 다음 누르고요. 적용 누르면 짜잔 하고 이제 이게 나오고 비밀번호 뭘로 했죠? 리 비밀번호는 역시 LE로 했었죠. 리로 오케이 하고 이제 이런 게 나오자면요. 그럼 여기도 역시 LE 입력해 주세요. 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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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다시 LE 할까요? LE 오케이. 그러면 이제 메일 서버, 이메일 클라이언트죠. 이메일 클라이언트를 지금 열은 상태가 됐습니다. 됐죠? 그러면 이제 얘가 접속했으니까 어떻게 자기가 자기한테 보내볼까요? 그럼 보냈다가 받아보면 되겠죠? 그래서 새로 보내볼까요? 새로 메일을 만들어보죠. 자, new 해서 메일을 만들자. 자, 받는 사람도 자기 자신 쓰면 되겠죠? 누구죠? 리@naver.com. 제목은 내가 나한테 보냄. 이렇게 적당히 쓰면 되죠. 이게 보이면 오케이. 이게 보이면 메일 서버가 잘 작동한다는 얘기죠. 자, 다 됐으면 보내기 볼까요? 보내기 눌러서 보내보죠.
자, 간 것 같아요. 저 원래 보낼 메일함에 안 보이죠? 그러면 보내기 밖에 볼게요. 그럼 받은 편지함에 들었으면 돼요. 보내기 밖에서 받은 편지함 볼까요? 받은 편지함 보니까 어때요? 받았죠 지금? 제가 아까 보냈고 보낸 편지함 보세요. 얘를 보낸 거고 얘를 받은 편지함 통해서 얘를 받았어요. 메일을. 이렇게 해서 그러면 어때요? 메일을 완전하게 보내고 받아요. 얘가 일로 보내서 얘가 다시 일로 보내준 거. 그러니까 send mail이 보내고 dovecot이 받는 것까지 확인이 됐습니다. 그러면 지금 메일 이 서버 있죠? 그러니까 mail.naver.com 이메일 서버는 완전하게 작동이 되었습니다. 자, 이제 얘는 됐으니까 이제 뭐 하면 되죠? 똑같이 서버 B에서 작동을 같이 해보죠. 자, 서버 B도 완전히 동일해요. 역시 텍스트 모드일 뿐이지. 서버 B 띄어서 똑같이 작업해볼까요? exit하고 clear하고요. 자, apt-get -y install dovecot -pop3d였죠. 이제 설치하고요. 자, 설치가 되면 얘 역시 vi로 etc 밑에 메일 밑에 sendmail.cf죠. 얘를 열어서요. 먼저 행번호 볼까요? 행번호 보고 똑같아요. 98행 정도 갈까요? 98행 가서 자, localhost가 아니라 얘는 이제 그거 주의해야죠. 다음 .net이죠. 얘는 다음 .net 이거고요. 그 다음에 쭉 내서 269행 정도 가세요. 그렇죠? 269랑 70에서 addr 이거 콤마부터 이거 지우기로 했죠? 127001 지우고 이 밑에 행도 127001 이렇게 지워졌죠. 이렇게 해서 저장하고 빠지면 되겠죠. WQ ESC WQ 됐죠. 자, 그 다음에 뭐죠? 이제 vi로 etc 밑에 메일 밑에 access 파일이었죠. 이 파일 열고 맨 밑에다가 똑같이 뭐였죠? naver.com에 릴레이 다음 .net도 릴레이 그리고 192.168.111도 릴레이 똑같이 적어주세요. 그렇죠? 지금 544페이지 하고 있는 거예요. 혹시 잘 안 보이시면은 교재를 참조하시면서 하셔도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똑같죠. 뭐 해야 되죠? make map 이거 해주겠죠? hash etc 밑에 메일 밑에 access를 역시 또 etc 밑에 메일 밑에 access, 아이고, 이렇게 해주면 됐고요. 자, 그 다음에 vi로 etc 밑에 dovecot이죠? dovecot.conf죠. 얘를 열어서요. 역시 30행 정도 볼까요?
30행에 주석 제거했죠? 그리고 33행도 주석 제거하고 34행에다 한 줄 써줬죠, 그죠? Disable underbar, 이거 제가 뭐 틀렸네요. 34행에 append 됐어요. Disable underbar 뭐였죠? Plain text였나요? Text underbar auth 맞죠? Equal no. Disable plain text 틀렸네요. 텍스트인데 text auth 됐죠? 저장하고 빠지죠. 자, clear하고 자, 이번에도 역시 vi로 etc 밑에 dovecot conf.d 밑에 10 mail mail 10-mail.conf 이 파일이죠. 이 파일을 열어서요. 자, 행번호 보고요. 한 121행 정도 될까요? 120이요. 121행 가서 mail.access group 지우고 맨 뒤에 그룹 이름을 append해서 메일로 해야겠죠. 메일 하고 166행에서 이 주석 제거하기로 했죠. 166행 주석도 제거하고 됐죠. 자, 저장하고 빠지죠. 자, 얘는 이 사용자가 누구죠? 리가 아니라 킴이죠. 그러면 킴 사용자 add user 킴 만들어지죠. 킴 비밀번호 똑같이 킴을 하죠. 킴, 킴. 그리고 나머지 그냥 기본으로 넘어가죠. 됐죠. 그리고 서비스 시작할까요? Systemctl restart sendmail 서비스 재시작하고 똑같죠. 그러니까 서버든 서버비든 설정하는 게 이제 그래픽이 지원되냐 텍스트 모드로만 되느냐 그 차이밖에 없는 거죠. 자, 이제 시작되면 그 다음에 설정을 계속 이어서 해보죠. 자, 조금 오래 걸리긴 했는데 시작됐어요. Systemctl enable send mail. 자, 한번 send mail 확인해 볼까요? 제가 좀 너무 오래 걸려서요. 혹시 잘못됐나 해서요. Send systemctl로요. Status를 확인하면 되죠. Status. 역시 잘 돌고 있네요. 잘 돌고 있으니까 뭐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저 Q 됐고, 자, 다음 하고 자, 시스템 dovecot 실행하죠. Systemctl restart dovecot 제시하고 얘도 enable 이렇게 가동을 시켜줬습니다.
자, 얘도 아까 방화벽을 좀 꺼놓을게요. UFW로요. disable 해서 방화벽을 아예 꺼놓고 이렇게 작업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얘도 끝났으니까 이제 메일 클라이언트 얘도 한번 써볼게요. 얘도 접속을 해서 얘는 윈도우 클라이언트죠. 윈도우 클라이언트에서 사용을 해보죠. 자, 윈 클라이언트에서 닫고요. 얘는 메일 클라이언트로요. 오페라 메일 클라이언트 써볼게요. 역시 우리 카페 가서 카페 자료실에 다 있으니까요. 카페 자료실에 다운로드를 받으세요. 자, 저는 카페에서 받아서요. 설치할게요. 설치는 뭐 쉬우니까요. 버전이 좀 올라가도 관계는 없을 것 같은데요. 혹시 버전이 올리면 약간 설정이 달라지면요, 조금 어려울 수도 있으니까요. 카페에서 동일한 버전 받으셔도 됩니다. 자, 오페라 메일 클라이언트 사용을 해볼게요. 자, 당연히 승인하고 설치하기 눌러야겠죠. 자, 설치야 뭐 그냥 기본 값으로 설치를 진행하면 되죠. 설정이 중요한 거죠. 자, 얘가 중요합니다. 이제 우리 전자메일 됐죠. 전자메일하고 다음 우리 이 친구 이름은 김다음을 할 거예요. 아까 이네이버 김다음 이렇게 하면 되죠. 김다음, 김다음. 주소 계정은 우리가 뭐였죠? 얘는 kim 골뱅이 kim이죠. kim 골뱅이 다음 점 넷이죠. 뭐 소속은 넘어가 되고요. 그 다음에 계정 이름이 킴이고요. 비밀번호도 킴이죠. 킴. 그리고 팝3, 팝으로 돼 있죠. 전자메일 팝 돼 있고. 다음 수신 서버 mail.daum.net 맞아요. 송신도 mail.daum.net 이렇게 두 개 다 돼 있는 거 확인하고요. 마침 하면 이제 얘도 메일 서버를 설정을 한 거죠. 얘도 메일을 보내볼까요? 얘 이제 이네이버 됐으니까 바로 네이버한테 보내볼게요. 이네이버한테. 그래서 메일 쓰기 해볼까요? 자, 오른쪽에 쓰기 버튼이 있네요. 쓰기에서 받는 이가 리@naver.com 하고요. 제목은 이네이버 C, 저는 김다음입니다. 완전 반가워요. 완전 반갑습니다. 이렇게 보내서 이제 네이버가 받는지 확인해 보자. 자, 보내기 할까요? 자, 보내기 버튼 누르면 보내지죠. 자, 기다리면 이제 임시 보관함을 통해서 메일을 보내죠. 자, 근데 이 실패했다고 나와도 관계없어요. 실패했다 나오면 이제 설정을 바꿔주면 돼요. 실패했다 나오면은 여기 세부 로그인 세부사항 클릭하세요. 여기서요, 인증을 얘를 클릭해서요, 보안 없음을 하세요. 우리가 설정을 보안 없음을 해놨거든요. 자, 그리고 다시 시도해보세요. 그리고 기다려보세요.
자, 임시 보관하면 그 숫자가 없어졌죠? 그럼 메일이 간 거예요. 메일이 잘 갔습니다. 자, 다시 한번 메일을 보내기 받기 하거나 이렇게 하면은 여기 메일이 반송되면 오거든요. 근데 반송돼서 온 게 없으니까 잘 갔는데 요거 보내면 돼요. 클릭 보내기 받기 하면 지금 받은 편지함에 반송된 거 없죠? 그러면 잘 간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얘가 보냈으니까 어디로 가 있어요? 지금 여기 이 메일 계정이 메일이 여기에서 여기 가 있겠죠? 그러면 메일 클라이언트 얘가 집에 가서 메일을 긁어봐야 되겠죠? 그러면 얘가 어디죠? 얘 클라이언트 컴퓨터죠. 클라이언트 컴퓨터 가서 이제 다시 얘죠. 얘가 메일을 받아보죠. 자, 보내기 받기 receive and send죠. 예, 클릭해서 받으면 어때요? 메일이 왔죠. 긴 다음에 보낸 거 됐죠? 이렇게 해서 얘가 보내서 얘가 확인했어요. 자, 답장도 역시 하면 되겠죠. 답장 클릭하면 reply 할 수 있겠죠. 하고 이제 여기가 답장을 보내면 되겠죠. 저도 반가워요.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보내기 할게요. 보내기. 물론 파일 첨부할 수도 있어요. 지금 귀찮아서 안 했는데 파일 첨부가 기다리면 갔죠? 이제 이번에는 다시 여기서 확인하면 되겠죠? 어디서? WinClient에서 여기서 보내기 받기. 자, 어때요? 답장 잘 받았죠? 자, 이렇게 해서 완전하게 메일이 작동하는 것까지 확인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랜 시간 동안 메일 서버 구축을, 요 환경을 구축했는데요. 이 이메일 서버가 우리 책 전체에서 제일 어려운 것 중에 하나예요. 얘가 꽤 복잡하거든요. 그래서 구성했는데 많은 제가 실습을 해보면요, 그 수업을 하면은 많은 그 학생들이, 수강생들이 저랑 똑같이 했는데도 안 된다는 경우가 꽤 많이 있어요. 그런데 이제 글자가 하나 틀리거나 뭐 여러 가지 경우가 너무 많거든요. 그래서 왜 안 가냐 이러면 사실은 이게 이 많은 걸 여태까지 우리가 1시간 가까이 설정을 했는데 그 중에 글자 하나만 틀려도 안 되는데 그 제가 뭐가 안 돼서 안 간다 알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권장하기로는 일단 초기화시키고 정말 책과 동일하게 하면은 안 되는 경우는 없었어요. 없었으니까 초기화해서 책과 완전히 동일하게 다시 한번 해보시면 확실히 될 겁니다. 자, 여기까지 됐으면 잠깐 쉬었다가 또 이어서 진행할게요.